저 나오나요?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24기 프로볼러 문준호입니다. 새로운 앱이 하나 출시됐어요. WS에서 새로운 볼링 문화를 만들어 나갈 League of Bowling, 줄여서 LOB라는 앱을 출시하게 됐는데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요번에 출시된 앱은 여러 볼링장에서 로그인하고 대회 목록에 있는 대회를 신청해서 대회를 참여하고 점수만 입력하면 나만의 랭킹을 바로 확인할 수가 있다고요? 랭킹이 정해진다고요, 이게? 말이 돼요? 프로볼러만 이렇게 랭킹을 가지고 있는 뭐 그런 게 아니라 일반인들도 가질 수 있다라는 거죠? 오, 이거 봐, 이거. 오, 씨. 때는 아닌데. 예. 이제는 더 이상 프로만 랭킹을 갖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또 리그 볼링과 볼링장이 협약해 다양한 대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볼링을 좋아하고 관심 있는 모든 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리그 오브 볼링을 통해 더 재미있고 즐거운 이벤트를 마구마구 전해드릴 것을 저 문준호가 약속드리며 인사드리겠습니다. 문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